들 것은 많고 손은 아프고 팔다리는 피곤하고 장보기 더 이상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. 더센스 멀티캐리어 의자형 전격 출시. 35, 18, 56 대용량. 손가락 빠지게 무겁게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무엇이든 착착 집어넣고 밀어만 주면 끝. 집에 갈 때, 캠핑 갈 때 그 어디든 편안하게. 다리는 피곤한데 마땅히 쉴 데도 없다고요. 이제 펼쳐만 주세요. 착 펼쳐만 주면 숨어있던 의자가 나타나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나만의 휴식. 장보는 틈틈이 쉴 수도 있고 버스나 지하철 다리 아프게 서서 기다릴 필요 없고 낚시나 산책 갔을 때도 활용 만점. 계단도 걱정 마세요. 하나, 둘, 셋. 무려 3개의 바퀴가 받쳐주고 밀어주고 굴려주니까 계단도 평지처럼 착착착. 내리막길도 힘 안 들이고 가뿐하게. 시멘트 도로, 보도블록 어디든 오케이. 고가의 보온 보냉 처리, 냉동 냉장식품도 아이스박스에 넣은 것처럼 차갑게 신선하게. 가족들과 캠핑 갈 때, 나들이 갈 때 음식이나 음료수 보관용으로도 오케이. 저가의 싸구려 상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. 한 손에 착 편안한 핸들. 마트에서 장볼 때는 싹 접어서 착 편리한 카트걸이. 비가 와도 끄떡없는 생활방수 원단. 더러워지면 간편한 분리세탁. 양옆 전면 다양한 수납 공간과 햇빛 무더운 날 양산, 비 올 것 같은 날엔 우산 꽂이까지. 의자가 숨어있는 더센스 멀티캐리어 의자형 본체. 생수나 많은 양의 과일, 야채 구매 시 필수. 고정용 밴드까지 몽땅 39,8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써보니깐 써보니깐 써보니깐
좋아요. 좋아요.
진짜 좋아요.
더센스 멀티캐리어 의자형. 첫째, 펼쳐만 주면 의자로 변신. 이제 펼쳐만 주세요. 장보는 틈틈이 쉴 수도 있고 버스나 지하철 다리 아프게 서서 기다릴 필요 없고 낚시나 산책 갔을 때도 활용 만점.
얼마나 편한지 항상 끌고 다녀요. 의자 하나 있는데 이렇게 편할 줄이야. <laughs>
둘째, 3단 바퀴로 계단도 척척. 하나, 둘, 셋. 무려 3개의 바퀴가 받쳐주고 밀어주고 굴려주니까 계단도 평지처럼 착착착. 내리막길도 힘 안 들이고 가뿐하게.
바퀴가 세 개라 힘도 좋고 이동도 편하고 계단도 쓱 쓱 올라가요.
셋째, 여기저기 다양한 기능. 고가의 보온 보냉 처리, 냉동 냉장식품도 아이스박스에 넣은 것처럼 차갑게 신선하게. 마트에서 장볼 때는 싹 접어서 착! 편리한 카트걸이. 햇빛 무더운 날 양산, 비 올 것 같은 날엔 우산 꽂이까지.
여기저기 수납 공간도 많고 의자도 있고 한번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저희 어머니께 하나 사드렸어요.
장 보러 갈 때, 마트 갈 때, 캠핑이나 나들이 갈 때, 여행 갈 때, 물건 이동할 때 더센스 멀티캐리어 하나면 오케이! 의자가 숨어있는 더센스 멀티캐리어 의자용 본체. 생수나 많은 양의 과일, 야채 구매 시 필수. 고정용 밴드까지 몽땅 39,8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